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들의 사회 Lord of Light 로저 젤라즈니, 역자 김상훈님 이 책을 읽고 생각난 것을 정리해 올리겠습니다. 고, 가즈아. 이 책은 1967년 출간되었습니다. 우와, 55년 흘렀네요. 손에 책을 쥐었을 때 오래되었다 생각하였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윤회와 싯달타 부처님을 소재로 하는 소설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이 소설 속에는 집착 때문에 인류를 괴롭히면서 의식을 영적으로 승화시키지 못하는 인간들의 세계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 당시의 저자께서는 어떻게 이러한 미래시대적 배경의 소설을 쓸 수 있었는지 존경에 마지 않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은 선생님 샘이라고 불리는 싯달타이며 그의 또 다른 이름은 미륵입니다. 샘은 위대한 영혼 마하사마트만, 즉 마하사마트만 이퀄 마하 플러스 애트맨입니다. 애트맨은 단어를 찾아보면 영혼이라 나옵니다. 이 책의 이름은 Lord of Light, 즉 빛의 왕 이퀄 마이트레야, 미륵을 뜻합니다. 작가님은 불교에 대해 많이 아시는 게 틀림없습니다. 2022년 12월 현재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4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등등 유전공학 분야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은 고도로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세계의 코어로서 피부 조직만으로 동물을 복제하는 세상에 여러분은 살고 있습니다. 물론 사람 복제도 가능하겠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책에서는 두 개의 종교가 존재합니다. 하나는 힌두교요. 또 하나는 불교입니다. 자, 이제 감이 오시죠? 여기서 나오는 불교를 전파하는 불교의 수호신이 그로서 샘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아주 겁나게 먼 미래의 한 그룹의 인류가 지구와 환경이 비슷한 다른 행성으로 우주왕복선을 타고 이주하게 되는데 추측하기로는 지구를 떠나야 할 위급한 상황이었나 봐요. 핵폭탄, 열받아서들, 서로들 전쟁, 새로운 행성으로 이주한 제1세대 이주민들은 고도로 발달한 과학기술을 이용하여 육체를 바꿔가며 살아가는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즉, 육체가 늙으면 젊은 새 육신으로 갈아타는 능력 말이에요. 이제는 공동 운명체로 멸망한 지구를 떠났으면 서로 공덕을 나누면서 공유하고 의지하며 잘 살지, 그 와중에도 지들만 살겠다고 신들 행세를 하게 됩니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라는 말이 생각나시죠? 인터넷에서 영혼이전술을 인공지능에게 물어봅니다. 육신만 빌려 타는 죽지 않는 영생을 말합니다. 비리비리, 가능한 기술인가? 2022년로서는 상상이 안 갑니다. 소설이니까 그러려니 생각해봅니다. 이주한 1세대 중 리더 특정 부류들은 일단 자신들의 후손들을 번식하여 퍼뜨리게 되고 그 퍼뜨린 자손들을 지배하기 위해서 힌두교 신화를 기반으로 한 체계의 유토피아, 즉 천상세계를 건설합니다. 인간은 역시나 사회적 동물로서 서열을 만듭니다. 자손들을 지배하는 사회를 완성하려 하는 인간의 욕망을 봅니다. 그들의 욕망이 얼마나 원대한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번식시킨 자손들을 컨트롤하기 위해 힌두교 체계를 이용하여 민중들을 무지화시키고 암흑의 카스트 제도로 묶어 통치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은 힌두의 신들로 행세하며 천상도시에서 수십 세기 동안 그들의 신으로 군림합니다. 신이 아닌 인간이 신들의 행세를 합니다. 민중을 무지하게 만들었으니까 최초로 정착한 제1세대 리더 특정 부리는 고도로 발달한 유전공학을 이용하여 생리적, 심리적 개조를 통해 브라만, 시바, 비슈누 등 힌두신들의 속성과 힘을 지닌 채 끊임없이 환생을 거듭하면서 불사의 신으로 살아갑니다. 인간은 창조주인 신과 그리 닮고 싶었을까요? 그렇지만 제1세대 이주민 중 자신들의 윤회를 거듭하며 낳은 후손인 인간들에 대해서는 과학기술의 발전을 통제하고 카르마의 심사를 통해 체제에 순응한다고 판정한 자들만 태어나도록 하여 지배를 합니다. 말 안 들으면 윤회도 못하니 태어날 수도 없게 됩니다. 억누른 자가 있으면 이에 반발하는 반대의 세력이 출현하기 마련이겠지요. 그 당시 시대의 영웅은 미륵입니다. 제1세대 중에서도 고대 인도처럼 카스트 제도 아래에서 고통받고 신음하는 사람들을 위해 사회를 개혁하려는 분이 출현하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바로 그 이름하여 선생님, 즉 샘입니다. 제1세대 중 한 사람인 그는 나중에 악마의 구속자, 칼킨 싯다르타, 고타마, 세존 만주스리, 보디사트바, 정각자 그리고 여래 마이트레야 미륵라 불리게 되고 그는 곧 빛의 왕이 됩니다. 놀랍죠? 어떤 누구보다도 강력한 샘은 바로 우리의 붓다였습니다. 그는 적들에겐 공포의 대상이었고 강하고 잔인하지만 중생을 한없이 사랑하는 진정한 히어로이셨습니다. 우리가 늘상 불경에서 만나는 거룩하신 부처님의 그 모습이었지요. 이 샘은 신들이 사는 천상도시를 탈출한 뒤 윤회를 거듭하면서 붓다, 싯다르타, 마야트레야 등으로 불리며 신들에 대항하여 싸웁니다. 주인공 샘은 특별한 1세대로 강한 힘을 소유한 사람이었고 이주 당시 초기의 토착 생물들과의 전투에서도 탁월한 공을 세웠습니다. 온갖 향락과 권능을 가질 수 있었지만 석가모니 부처님도 왕국에 계셨으면 전륜성왕이 되셨겠지만 다른 신들의 회유와 권유를 뿌리치고 독재체제와 중생을 핍박하는 카스트 제도를 깨부수고자 본인의 권력과 안위를 마다하고 지상으로 내려와 불법을 전파하며 싸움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주인공 샘은 신들에게 반란을 일으키는 근본적인 이유가 결국 이런 신들이 이용하는 기술, 결국 이 기술을 누가 소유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 때문이었죠. 유마경의 유마거사와 문수보살의 불이가 생각납니다. 불이란 말로 설할 수도 없고 나타낼 것도 없고 인식할 것도 없어서 일체 문답을 떠난 절대 평등의 경지다. 신화를 보면 소수의 신들은 자비스러운 부모의 상징 역할을 하여야 하는데 1세대는 기술을 악용 독점하면서 신앙심을 고취시켜 세계의 질서를 유지하려 하였습니다.
달리 생각해보면 과거 우리의 승객이자 동료였던 자들, 그리고 그들의 육체로부터 태어난 자손들이 널리 과학기술의 혜택을 평등하게 누리도록 해야 하는 게 정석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1960년대 소설에서도 윤회전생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인간은 소설 속에서 유전공학과 생체공학을 발달시켜 생명이 다해 죽을 사람을 새로운 육체로 보내 살게 하는 영생불멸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우리에게도 영생이 가능해지는 그날이 올까요? 글쎄요. 어려운 기술이라 생각을 많이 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1세대 중 신들로 군림했던 리더층들은 그들의 고도화된 기술이 육체와 육체를 넘나드는 것이 가능하며 인간의 의식을 들여다볼 수 있는 고차원의 과학적 능력이 있어서 그들은 신과 같은 삶을 누립니다. 즉, 카르마 업, 업보라는 시스템을 도입해서 자신들의 체제에 저항하는 인간들은 병든 인간 또는 동물 아니면 장애인으로 만들어 태어나게 하고 자신들 독재자만을 추종하는 자에게만 정상적인 인간으로 환생시킵니다. 환생시키기 전에 뇌를 스캔하여 업적을 확인하는데 이때 업장이 들통납니다. 결국 염라대왕의 업경대 짝퉁을 만들었어요. 소름이 끼칩니다. 살아생전에 사소하더라도 반항적 업보의 사상이 발견되면 그는 그냥 죽던가 병신의 몸을 받던가 동물이 됩니다. 재미난 사례 하나로서 신이라고 불리우는 자들도 육신의 수명이 다하면 새로운 육신으로 갈아타야 하고 반복적으로 영혼 이전 머신에 들어가서 영혼 이전을 해야 합니다. 영혼 이전 최종 단계에 갔다가 뜻한 바를 이루지 못하고 윤회를 못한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 크크. 샘은 이주 1세대 중에 기존 신들보다도 조금 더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었는데요. 샘은 먼저 상대방이 이전을 하려고 하는 육체에 자신의 영혼을 먼저 이식시킴으로써 영혼 이전을 시도 중인 신의 영혼이 들어갈 통로를 막아 윤회를 못하게 하여 영혼이 방황하게끔 하여 신들을 제거하였습니다. 신의 지위에 도전하고 그들의 후손들을 괴롭히는 제1세대 신이라고 불리던 자들은 결국 샘 싯달타에 의해 멸망하게 됩니다. 시대적인 배경은 다르지만 붓다를 되새기는 좋은 소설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영생 추구의 진시황제라면 이러한 1세대들의 윤회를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마도 아깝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도전하십시오. 신의 영역, 이미 인간의 두뇌를 앞선 인공지능이 리드하는 그 4차 혁명 인간을 이롭게 하는 유용한 시스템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부처님과 소설 신들의 사회에서의 유사점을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무 마하반야바라밀.